당신의 상상을 음악으로. 안녕하세요, 이메이진 뮤직의 꾜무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고 계셨을까요? 좋은 하루, 방학, 휴가, 일상 등을 보내고 계셨을까요? 저희 이번 제오 회 이메이진 뮤직 온라인 창작곡 콘테스트가 여러분들의 한켠에 소소한 재미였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쏜살 같습니다. 벌써 참가 마감이 완료되고 오늘 드디어 상위 이십 곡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손으로 직접 투표해 미래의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아티스트에게 힘을 실어주십사, 이렇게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반년 만에 다시 열린 대한민국 최대의 온라인 자작곡 콘테스트 이천이십오 년 전기 지난 사 회에도 너무 좋은 곡들이 많았는데 이번 오 회 어떻게 항상 이렇게 너무 좋은 음악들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저희 이메이진 뮤직을 대신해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어쩔 수 없이 이번 오 회도 심사는 난항이었는데요. 저와 저희 팀 다수의 심사위원들이 우열을 가리기 어려운 상황에서 아주 열심히 상위 이십 곡을 선출하게 되었으니 순위와 상관없이 모든 곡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본격적으로 심사 참여 방법에 대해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사 점수 상위 이십 곡들은 투표 게시판에 참가 순서에 따라 위부터 아래로 순차적으로 열거됩니다. 심사 점수와는 별개로 참가 순서에 따라서만 위부터 아래로 열거된 점 감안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표 기간은 팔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로 딱 일주일간 투표 기간을 가지게 됩니다. 이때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 이메이진 뮤직 공식 사이트 투표 게시판에 게시된 상위 이십 곡들을 직접 들어보시고 하트를 눌러주셔서 여러분들의 손으로 우승자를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표 심사에 참여하실 땐 다중투표가 가능합니다. 마음에 드는 곡이 여러 곡일 경우 직접 하트를 눌러 다중투표로 참여하셔도 상관없으니 응원하고 싶은 여러 곡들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투표 심사는 팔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 일주일간의 리스너분들에게 가장 많은 하트를 받은 음악 최고점 오십 점을 기준으로 각 등수당 이 점 오 점씩 감산 후 최종 투표 점수가 부여됩니다. 동일 하트수의 경우 더 빠른 참가가 더 높은 등수로 처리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신 투표 점수와 심사 점수를 합산해 최종 순위 발표일은 기존 원래 구월 일일이었으나 업무 진행상의 사유로 인해 기존 발표일의 사 일 뒤인 구월 오일 지금 보고 계신 유튜브 꾜무의 꾜무실을 통해 발표드리겠습니다. 최종 발표일이 미뤄진 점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상위 이십 곡이 너무 궁금하실 텐데 제오 회 이메이진 뮤직 콘테스트 영광의 곡들 영상을 통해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려했던 당신을 기억해요. 숨죽이며 바라보던 내가.
Baby, it's not our time. You got me thinking out loud, yeah. I try to make things work out.
In the midnight hours, you're all that I see. Silhouettes of your love, the way it used to be. I am haunted by the echoes of your laughter as I try to.
I want you. 살짝 모르는 척 다가와 나를 녹이게 너에게 묻히게 돼. When you love me, 너가 나빠 내가
That was a piece of lie. 난 Radiohead. 어때 지금 우리 fantasy 맘대로 해. I'm waiting for 지금 이 기분 수상하지만 너도 그렇지.
Your phone number. Maybe I'm gonna call you tomorrow. You know everything I need you right now, right now. It's your phone number. 매일 텅 빈 집안 나는 또 혼자야. 누군가를 원해 나 right now. 허공에 나의 연기들만 몇인지도 몰라.
아직도 기억나는 아저씨의 이름. 난 벌써 이렇게 자랐는데 그 후로 이 시성인 사람을 만날 때면 어디
나 같은 게 감히 무슨 사랑을 바라니. 나 같은 게 어디서 행복을 원하니. 사랑을 이루고 행복을 얻어도.
Oh, think about you, no I see through. 더 이상은 널 못 볼 것 같은 이 느낌. Oh, I don't need it.
이 밤이 너무나 길지 않습니까?
君の思い出をすべて消す。生きなければならないことを知っているが、愛する心が大きす
종이 비행기를 접어 너를 사랑한다는 내 마음을 전하면 너가 받아주지 않을까 기대를 하게 돼. 자전거를 타고 것 같아. 왜 Do with somebody full I'm okay. 그런 기분이면 넌 어때? I'm okay. Cause it's you.
어젯밤 우린 골목길 사이 바람도 노래를 하네. Almost a touch, almost a sign, almost a word that could be mine, that could be mine. Almost a glance, almost a door.
여러분들 벌써 일 순위의 곡이 있으실까요? 너무나 다 좋은 음악들 뿐이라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오 회 이메이진 뮤직 콘테스트 상금 이백만 원과 육 개월간의 tune, mix, 마스터, 녹음 등의 직접적인 앨범 제작 지원을 일 개월 간격으로 육 개월간 지원해드리게 됩니다. 혜택이 많은 만큼 투표자 여러분들의 아티스트분들을 향한 많은 관심과 사랑 투표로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메이진 뮤직, 그리고 저는 꾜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